자, 배열의 종류 중에 1차원 배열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일례로 지금 현재 그 예제가 버블 정렬이라는 예제가 사용되어 있는데, 버블 정렬이라든지 뭐 이러한 것들은 알고리즘 파트에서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정보처리, 뭐 산업기사나 기사시험 볼 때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실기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해당 예제 내용으로도 자주 나오는 부분이긴 해요. 참고적으로 이제 뭐 값 자체가 6개의 값이 있다. 그러면은 오름차순을 정렬한다. 숫자 값이 작은 게 앞에 오게끔 하고 큰 값이 뒤로 가게끔 하겠다 라고 하게 되면은 비교의 방식으로서 몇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일례로요. 버블 정렬은 두 개씩 쌍을 이루어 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 먼저 비교해 가지고 둘 중에 어느 게 커? 네, 어느 게 작아? 작은 게 앞쪽으로 가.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해서 오름차순 정렬했으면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세 번째 값 또 비교해 가지고 또 이제 오름차순 정렬하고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묶어 나가면서 이제 그 최종적으로 6개의 값에 대한 순차적인 정렬을 완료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거 이 자체는 이제 반복하는 거지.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배열을 이용을 해가지고 값을 이렇게 할당해가지고 배열을 이용해서 값을 할당해가지고 지금 현재 두 개씩 쌍을 이뤄가지고 쭉 비교해 나가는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 반복적으로 이제 하는 작업이니까 이 경우에 뭐 for 반복문을 활용을 해가지고 for하고 if 반복문을 활용해가지고 구하는 소스 예제인데 개념으로만 설명하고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찬히요. 네, 이거 따져가지고 소스 한번 이렇게 분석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 네, 저희가 for, 뭐 if 이런 것들을 응용해가지고 이렇게도 구현할 수 있다. 이 정도로만 네, 이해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2차원 배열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앞단에서 우리가 다뤘을 때는 동일한 과목에 또는 뭐 동일한 어떤 값에 대한 서로 비교 이거였는데, 2차원 배열은 학생 단위별 여러 과목에 대한 것을 네, 한 학생의 것만 아니라 한 과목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학생별 해당 과목 성적 자체를 네, 스코어라고 하는 동일한 이름의 변수에다가 담을 수 있게끔 약간 확대해서 보여줄까요? 첫 번째 예를 들어 학생의 점수는 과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과목이 있다라고 칠 때요. 네. 뭐 88, 98, 96, 77, 63이고 두 번째 학생은 이렇고 세 번째 학생은 이렇다.
해당 학생별 또는 과목별 변수를 별도로 선언하지 않고 스코어라고 하는 하나의 변수 가지고 이제 다 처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첫 번째 학생의 첫 번째 과목은 대신 이제 주의사항은 해당 그 얘는 이제 가로 세로 곱 형태로 이해를 하면 되겠는데 먼저 앞에 오는 게 가로단이에요. 가로단. 그러니까 첫 번째 학생. 그 다음에 뒤에 오는 게 해당 세로 과목 단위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시작 인덱스 값은 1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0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달러 스코어 대괄호 0 대괄호 닫고 대괄호 0 대괄호 닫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첫 번째 학생의 첫 번째 과목. 그 다음에 옆으로 가보면 달러 스코어 대괄호 0 대괄호 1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앞에 있는 대괄호 안에 있는 네, 이 값은 네, 학생이라 그랬잖아요. 첫 번째 학생. 근데 시작값은 1이 아니라 0이니까 0, 0 이렇게 되고요. 뒤에 있는 부분 자체는 과목 열 단위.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가로 세로 가로 세로의 조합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대괄호 세로 대괄호 0 0는 첫 번째 학생의 첫 번째 과목 점수. 대괄호 0 1은 첫 번째 학생의 두 번째 과목. 이렇게 값을 네, 담을 수 있다. 2차원 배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오늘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새로운 내용은 함수인데, 함수적인 부분 자체는 우리가 기존에도 사용하고 있는 함수들이 있죠. 네. 뭐 프린트 함수라든지 이런 것들. 프린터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화면상에 출력해 이거거든요. 화면상에 출력해. 자, 함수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어떠한 처리 절차를 포함하고 있는 하나의 꾸러미라고 보면 돼요. 근데 용도적인 부분 자체가 주로 효과가 있는 부분은 반복해서 사용하는 어떠한 처리 절차, 어떤 기능적인 부분 자체를 하나의 모듈로 만들어 놓은 거. 그게 함수. 영어로는 function이잖아요. Function. 어떤 처리 절차를 포함하고 있는 꾸러미. 한 행 또는 여러 행으로 구성되어질 수 있다. 함수는 함수의 기능을 프로그램으로 구현한 부분이다. 뭐. 함수는 호출에 의해서 사용되어진다. 함수를 먼저 정의. 자, 함수의 종류는요. 네, 뒤에 바로 나오겠는데 미리 해당 프로그램 언어를 만들 때 정해놓은 함수가 있고요. 내장 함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들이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이야기해요.
해당 함수의 사용 방법은요. 네, 호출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우리가 뭐 엑셀에서 먼저 선행 경험이 있잖아요. 네, 해당 뭐 엑셀에서는 함수식을 구성할 때 이퀄하고 난 다음 함수명, 괄호 안에 괄호 내의 함수 인수, 해당 그 함수의 사용법에 맞게끔 각 함수 단위별로 함수 인수의 개수가 틀리고, 네, 해당 뭐 쉼표로 구분 기호로 해가지고 함수 인수를 설정을 해주는데 그 사용 방법이 함수마다 틀리잖아요. 마찬가지 똑같아요. PHP에서도 PHP에서는 함수의 호출은 이퀄하고 함수 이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당 그 소스 코드 라인에 함수 이름 괄호 꾸러미 이렇게 하게 되면 함수가 호출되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함수가 매개 변수를 가지면 괄호 내에 네, 쉼표로 구분을 해서 매개 변수를 가지면 매개 변수 값을 담아주면 해당 그 라인의 소스에서 그 라인을 읽게 되면 이거 함수 호출이네 라고 인식되어지면서 해당 PHP 소스 내에 함수 정의되어진 부분을 사용자 정의 함수인 경우에는 정의된 부분을 찾아요. 그렇지 않고 이제 내장 함수인 경우에는 얘가 해당 PHP 언어 만들어지면서 정의했던 네, 내장 함수의 문법에 맞으면 바로 실행이 되어집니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함수를 사용하는 목적 취지는요, 모듈화를 통한 코드 및 프로그램 흐름의 간결화와 재사용성을 네, 주목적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일 한번 사용하는 어떤 실행 절차를 굳이 그 함수를 정의해 놓고 사용할 필요성은 없다. 그래서 반복해서 사용하는 어떤 기능적인 부분은 한번 함수로 정의해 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필요할 때마다 호출해서 사용하면 되니까 네, 그런 경우에 유용하겠죠. 자, 사용자 정의 함수는 기본은 이렇습니다. 함수를 만들 때는요, function이라고 하는 네, 예약어를 사용하고요. function, 그 다음에 함수 이름, 그 다음에 괄호꾸러미. 해당 이 괄호꾸러미 안에 매개 변수를 가질 경우에는 매개 변수를 여기다가 해주고요. 예를 들어서 뭐 $a 쉼표 $b 뭐 이런 식으로 네, 매개 변수를 함수를 호출할 때 여기에 추가적으로 값을 입력을 받아가지고 내가 호출되어 하려면 매개 변수를 이렇게 선언해주고 해줘도 돼요. 네, 뒤에 있습니다. 자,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매개 변수 없이 그냥 AA라고 하는 함수 는 실행에 대한 실행문은 프린트 함수 이용해 가지고 화면상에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해. 이 끝이에요. 자, 이 부분이 함수 정의 부분이고요. 함수 정의는 function, 함수 이름, 괄호꾸러미, 그 다음 중괄호 내의 실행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7번 라인에 AAA 괄호꾸러미 세미콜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자체는 AAA 함수 호출이에요. 그러면은 요 7번 라인 소스는 1번 라인부터 순차적으로 읽혀집니다. 프로그램 소스는 1번 라인부터 순차적으로 읽혀지니까 2번 라인에 가서 이거 function 함수 이거 새로 정의하는 부분이네. 네, AA라는 게 함수 이름이네. 그 다음에 네, 4번 라인 이게 실행문이네 라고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7번 라인에서 AAA라고 괄호꾸러미를 만나게 되면 위에서 먼저 읽혀졌으면 AAA 함수를 실행하라고 하는구나 라고 해서 얘 실행 결과치가 여기서 실행되어져요. 근데 얘가 앞에 올 수도 있어요. AAA 괄호꾸러미 세미콜론이 function 함수 여기 그러니까 함수 정의한 부분 앞에 올 수도 있어요. 윗단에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AAA 괄호꾸러미를 만나게 되면은 얘가 이거 뭔지 얘가 모르지. 그러면은 밑에 라인까지도 찾아요. 찾아서 PHP는요. PHP는 해당 요 소스 내에 해당 이 그 정의된 함수를 찾아가지고 이해한 다음에 그걸 실행시켜요. 근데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도 위치도 중요해요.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함수 지향적인 프로그램 언어거든요. 구조적 프로그램 언어의 대명사격인데 C는 굉장히 장수하고 있는, 아직까지도 지금 네, 여러 파트에서 네, 사용되어지고 있는 대표적인 언어입니다. 그 경우에는 C는 함수 선언 부분이 먼저 오지 않고 함수를 호출하는 부분이 먼저 오면 오류 떠요. 이거 모르겠어 이렇게 됩니다. PHP는 앞뒤로 와도 위아래로 와도 상관없어요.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수 정의와 호출에 대한 소스고, 자, 함수의 종류는요. 네, 내장 함수, 시스템에 존재하는 함수, 미리 만들어져 있는 함수. 종류는 수학 함수도 있고 문자 함수도 있고 파일 관련되어진 데이터베이스 관련되어진 내장 함수 등이 있다. phpschool.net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해당 PHP에 대한 매뉴얼, 네, 정의 부분에 대한 다양한 어떠한 네, 함수에 대한 종류도 네, 확인할 수 있고 사용법도 참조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함수는 사용하면서 익히는 게 제일 바람직합니다. 실제적으로 예제에서 사용해 보면서 익히는 게. 그렇지 않고 단순하게 이거 뭐 수학 함수는 이러한 함수들이 있고 뭐 문자 함수는 이러한 것들이 있고 이렇게 외워서는 전혀 네, 학습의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보세요. 근데 이제 내가 수행하고자 하는 어떤 기능을 처리할 수 있는 함수가 있다 없다적인 부분 자체는 분간이 돼야겠지. 네, 있는데 굳이 내가 만들어가지고 쓸 필요는 없다는 거지. 네. 그래서 개괄적으로 많이 쓰는 함수들 중에 몇 가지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실제적으로 해당 이 함수들을 일일이 다 암기하라는 건 아니고 우리가 네, 예제 소스를 다루면서 그 파트에서 이 함수는 이렇게 사용한다라는 부분에 네, 포커스를 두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수학 관련된 함수입니다. 네, 수학적인 어떤 계산을 할 때 이러한 지원되는 함수들이 이렇게 ABS는 absolute 절대값 구하는 함수다. sin, cosine, 탄젠트, 데이트 함수, 현재 날짜 계산하는 함수. 그 다음에 ceil 함수, ceil 함수는 소수점 아래에서 올린 정수값을 구한다. 네. 얘는 올림 처리해버립니다. 소수부 아래 부분을 올림 처리해서 정수값을 구해요. 네, 올림 처리하는 경우에는 0, 그 소수점 이하가 0값이 아니라 어떤 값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1 올려버려요. 네. 반대로 플로어는요, 네, 소수점 아래를 내림 처리합니다. 버려버려요. 그 다음 round는요, 네, 반올림 처리하고, sqrt는 제곱근 구하는 계산 함수, 루트 제곱근, 랜드 함수는 랜덤 난수 발생 시키는 함수다. 호출할 때마다 값 자체를 달리. 자, 여기까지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수학함수 종류 중에 네, 다뤘고요. 문자 관련 내장 함수에 오타가 좀 있어가지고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trlen 함수, str replace 함수. 네. 자, echo는 우리가 지금 현재 소스 코딩 할 때는 프린트 함수 우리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네. echo하고 차이점은 실제적으로 효용성은 echo가 좀 더 좋아요. 그래서 echo로 코딩되어져 있는 예제들도 많이 접할 겁니다. 여러분들 뭐 인터넷상에서 소스 찾아보면 프린트보다 echo로 네, 처리한 것들이 더 많이 찾아질 거예요. 아, 네. 어쨌든 문자에 출력하는 함수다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explode 함수, 이 문자열과 관련되어진 내장 함수는 우리가 예제에서 직접 코딩해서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lode는 특정 문자를 기준으로 문자를 분류하는 함수이다. 나중에 이제 전화번호 예제로 해가지고 직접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rlen 함수는 string length 약어입니다. 문자열의 길이 계산하는 함수. 해당 문자열의 문자 개수가 몇 개야? Str place 함수는 문자열을 변경하는 함수고, substr 함수는 문자열에서 문자열 일부를 추출하는 함수고, NL2BR 함수는 네, 행바꿈 BR 태그로 변환한다. 그 다음에 sprintf 함수는 문자를 특정 양식에 맞춘다. 요거는 이 중에서 우리가 explode 함수, strlen, substr 함수는 예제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예제 코딩에서 하겠고요. 그 다음에 파일 관련되어진 네, 파일 관련된 함수 있는데 이 파일 관련된 함수는 보안적인 서버 측면에서는 보안적인 측면에서 이게 굉장히 취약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용자들이 그 사용을 못하게끔 막죠. 그래서 이제 해당 보통 이제 사용 이용자들이 특정 그 PHP로 구현되어진 서버에 어떤 파일이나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이러한 함수들 이용해 가지고 카피나 뭐 mkdir 폴더 만들어 또는 change 변경해, 파일 열어, 뭐 파일 열어, 파일 읽고, 파일 쓰기 이러한 것들을 활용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이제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게시판에 첨부 파일로 PHP 파일을 업로드 해 가지고 서버 단에 서버 컴퓨터에 파일들을 이렇게 조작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첨부 파일의 파일 확장자를 checking해 가지고 PHP 파일이나 이런 것들 못 올리게 막죠. 우선은 저희 수업 시간에서는 굳이 안 다루겠습니다. 저희 굳이 안 다루겠습니다. 카피는 파일 복사고요. mk는 make dir, 디렉토리 폴더 만들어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chdir은 change directory, 디렉토리 변경이고요. fopen 파일 열기, 파일 fread 파일 읽기, fwrite 파일 쓰기 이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관련되어진 내장 함수는 mysql underbar connect와 mysql underbar create underbar db, 뭐 mysql underbar drop underbar db, mysql underbar close가 있는데 저희는 데이터베이스 할 때 함수 중심적으로 연동하는 거 안 할 거예요. 하지 않고 객체 지향적으로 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예제 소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요 23번, 네, 23페이지, 23페이지의 요 소스는 저희가 해독하고 난 다음에 직접 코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자 관련 내장 함수의 사용예라고 되어 있는 예제입니다. 네. 위에 보면 2번 라인요. $tel equal 할당되어진 쌍따옴표 묶어가지고 전화번호를 할당을 해놨어요. 010-2777-3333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 다음 4번 라인에요. $num_tel equal strlen 괄호 $tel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tel은 위에서 문자를 할당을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대로 가지고 오겠지.
Strlen 함수는 string length예요. 문자의 길이가 어떻게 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얘가 숫자나 하이픈 또 한 글자로 따져요. 그래서 0, 1, 0 하이픈 이렇게 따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글자네. 그러면은 얘 strlen 함수의 시행 결과는 얘 문자의 개수는 13개니까 13이라는 값이 반환되어져요. 얘가 13, 13이라는 값을 $num_tel 변수에다가 담어. 그러면 $num_tel 변수가 가진 값은 13이라는 값을 가집니다. 화면상에서 출력해 print strlen 함수 사용 콜론, 그 다음에 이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 그 다음에 줄바꿈 br 한 줄 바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13이라는 값이 출력되어질 거예요. 그래서 strlen 괄호꾸러미 함수 사용 콜론 13 이렇게 출력되어지겠고 줄바꿈. 8번하고 10번 라인은요. 네, substr 함수요. substring 약어인데 사용법이 첫 번째 함수 인수가 문자열 쉼표 엑셀의 mid 함수하고 역할이 비슷해요. 엑셀의 mid mid 함수 있지. 문자열 중에 중간단의 특정 문자 추출하는 역할. 네. 자, 근데 이제 여기서는 시작 그 위치 지정할 때 첫 번째 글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세 글자 뽑아와 라고 하면 1부터 지정하지 않고 0부터 지정한다는 게 주의점입니다. 네. 배열처럼 시작 그 위치 포인트가 여기서부터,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 글자 뽑아와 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가 1부터 시작해가지고 세 글자 이렇게 지정하지 않고 0부터 시작해가지고 세 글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시작 위치고요. 추출할 문자열에 추출할 시작 위치, 그 다음에 세 번째 함수 인수는 개수, 몇 글자 뽑아올 건지. 자, tel은 여기 전화번호를 담고 있는 대상 문자열인데 0부터 시작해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세 글자 뽑아. 그러면은 010이 뽑아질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tel2 변수에 담는 값은 네 번째부터 시작하라 하면 여기가 첫 번째니까 0, 1, 2, 3, 4 여기서부터 되겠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글자 뽑아와. 네, 9는 여기서부터일 겁니다. 이렇게 뽑아와. 그래서 전화번호에 첫 번째 010, 그 다음에 두 번째 2777, 세 번째가 3333이라는 값이 담길 겁니다. 화면상에 해당 substr 함수를 사용한 결과로서 얘 변수들에서 담고 있는 값을 화면상에 출력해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14번 라인에 explode 함수는 찾을 문자 쉼표 대상 문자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법이요. 하이픈이라고 하는 문자를 $tel 문자열 내에서 찾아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 문자가 들어가는 위치를 기준으로 분할시켜 버려요. 이 문자열을 쪼개요. 그래서 보세요. 네. 하이픈 찾았어요. 예. 얘 기준으로 해가지고 토막 내요. 이렇게. 여기도 토막 내요. 그 다음에 해당 이 문자, 그러면 토막이 지금 세 토막이 났지. 세 토막 나오면 얘를요 여기 변수에다 넘겨주는데 지금 현재 하나의 문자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자동으로요 배열. 네. 앞에 있는 phon은 배열 변수로 해당 이 토막 난 부분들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 출력을 이렇게 해라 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달러 폰 대괄호 0 첫 번째 문자열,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 달러 폰 대괄호 1, 얘는 달러 폰 대괄호 2. Explode 함수, 네, 아까 설명상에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었잖아요. 네, explode는 특정 문자를 기준으로 문자를 분리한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직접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ek 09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new PHP 파일, 파일의 이름은요, 네, string 함수를 지금 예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str underbar 파일 이름을 그냥 func 이렇게 str underbar func라는 이름으로 파일 이름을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finish 누른 다음에 해당 요 소스 코드 코딩 하도록 하겠는데 해당 코딩 사항의 전화번호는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로 네, 코딩을 해보세요. 첫 번째 전화번호 할당 있죠. 네, 달러 $tel equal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로 해보세요. 본인의 전화번호로 이렇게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달러 num underbar tel equal strlen 함수. Strlen 함수는 문자열의 길이를 구하는 함수다 라고 했습니다. 네. 문자열의 길이, 네, 구하는 함수다. Strlen 함수 사용. 화면상에 출력해 이 말이죠. 네. 그 다음에 $num underbar tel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을 화면상에 출력을 하고 여기서 쌍따옴표로 해버렸는데 네, 이렇게 하고 콜론, 그 다음에 끝에 br 태그 줄바꿈해 세미콜론.
자, 프린트 함수는 괄호꾸러미를 이렇게 묶어줘도 되고요. 얘를 생략해도 돼요. 그래서 그냥 생략을 이렇게 한 거였고요. 네. FM적으로는 프린트도 함수예요. 프린트 함수는 함수 이름 괄호꾸러미 이렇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도 되고, 괄호를 생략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자, 다음 달러 tel1은 substr 함수 달러 tel 0번 첫 번째 글자가 1부터 시작하지 않고 0부터 시작한다라는 거 주의해야 되겠고, 네. 시점적인 부분, 그 다음에 개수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2, 3 요것만 수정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시점이 여기서부터 0, 0번째 1, 2, 3, 4, 4부터 네 글자 뽑아와. 네, 네 글자. 같은 방법으로요. 네, 세 번째는 아홉 번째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글자 뽑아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전화번호 마지막 네 글자가 추출되어질 겁니다. 화면상에 출력해라. print substr 함수 사용을 했을 때 결과는 이렇다. 네, substr 함수 사용 달러 tel1 뭐 달러 tel2 달러 tel3. 네, 이렇게 했고 br 태그 세미콜론. 네. 그 다음에 폰요. 네, 폰 변수에 할당할 값은 explode 함수 explode 찾을 대상 문자는 하이픈을 찾는데 대상 문자열은 tel 변수가 가지는 문자열 대상으로 찾아서 얘를 분리 쪼갠다. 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토막을 낸다. 이렇게 토막을 내게 되면은 문자열이 이 경우는 3개가 생긴다. 3개가 생기면 폰 변수는 자동으로 배열 변수로 바뀌어가지고, 네, 첫 번째는 폰 대괄호 0 이 얘 값을 할당을 받는다. 네, 그래서 화면상에 출력해봐. print explode 함수 사용 했고요. 네, 달러 폰 대괄호 0 이렇게 1, 2.
네, 화면상에 보이도록 이렇게 했고요. 완성된 소스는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결과치를 확인해 보면 이러한 결과치가 보여집니다. 결과치는 이렇게 보여졌어요. Strlen 함수 사용 몇 개? 13개. 그 다음에 네, sub str 함수하고 explode 함수의 결과는 같을 거예요. 완성된 소스는 이렇습니다.